안녕하세요. 일 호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다음 중 옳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A의 열 제곱 나이나 나누기 A의 다섯 제곱, 그죠? 자, 그러면 A의 열 제곱 빼기 다섯 제곱일 거니까 A의 다섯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그죠? 자, 이 번 X의 네 제곱, 자, 나누기 X의 제곱 나누기 X의 제곱, 그죠? 자, 헷갈리는 친구는, 그죠? 앞쪽부터 계산을 하니까 이렇게 가로를 쳐도 괜찮겠습니다. 그럼 X의 네 제곱이 될 거고, 그죠? 빼기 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 상태에서 다시 X의 제곱으로 또 나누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럼 X의 네 제곱 빼기의 이 빼기의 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죠? X의, 그죠? 다 빠져버릴 테니까, 그죠? 일이 되겠네요. 일. 그죠? 자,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삼 번. 자, A의 아홉 제곱, 그죠? 나누기 A의 아홉 제곱, 그죠? 똑같은 걸로 나누니까 일이 돼가죠. 일. 자, 그래서 삼 번은 틀렸고요. 자, 사 번은 자, Y의 열두 제곱, 그죠? 나누기 Y의 여섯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Y의 십이 빼기 육이니까, 그죠? Y의 여섯 제곱이 될 거니까 틀렸네요. 그죠? 자, 오 번입니다. 자, A의 자, 여섯 제곱 나누기 A의 세제곱 곱하기 A의 제곱. 자, 반드시 순서대로 돼야 됩니다. 자, A의 여섯, A의 여섯 제곱 빼기 삼, 그죠? 곱하기 A의 제곱. 자, 그럼 A의 세제곱이 될 거고, 곱하기 A의 제곱이니까, 그죠? A의 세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그죠? A의 다섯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풀어도 되는데, 자, 이 번과 사 번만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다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X의 네 제곱 나누기 X의 제곱 나누기 X의 제곱. 자, 오 번도 마찬가지로 세 개 이상 되어 있습니다. 그죠? 나누기 A의 세제곱 곱하기 A의 제곱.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제일 앞에 것을 기준으로 어, 나누기 되어 있네, 그리고 또 나누기 되어 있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제일 앞에 것을 기준으로 나누기 되어 있네, 곱하기 되어 있네, 이렇게 생각하면 문제를 조금 풀기가 쉽습니다. 자, 그러면 x의 네 제곱에서 나누기로 되어 있으니까 빼기 이, 그죠? 나누기 되어 있으니까 빼기 이, 그죠? 다 빼버리니까 남는 거 없으니까 일이 되겠다. 그죠? 일. 자, a의 여섯 제곱, 그죠? 나누기 되어 있으니까 빼기 삼, 곱하기 되어 있으니까 더하기 이. 자, 그래서 a의, 그죠? 세제곱, 다섯 제곱 이렇게 답이 되겠다. 그죠? 자, 그래서 세 개 이상이 되어 있는 경우는 여러분들이 조금 연습해 보면 조금 빨리 푸는 연습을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자, 이 번 다음 중 계산 결과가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x를 기준으로 제일 앞에 있는 기준으로 곱해져 있네, 나누어져 있네 이렇게 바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가로를 풀어야 되겠다, 그죠? 자, 그래서 x에, 그죠? 나누기, 그죠? 어, 가로를, 가로 안쪽을 먼저 해봐야 되겠다, 그죠? 나누기 되어 있으니까 y분의 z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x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를 취해야 되니까 z분의 y로 이렇게 바뀌겠네요. 그래서 z분의 엑스와이로, 그죠? 일 번과 이 번은 똑같은 답이 나오네요. 자, 삼 번입니다. 나누기 먼저 되어 있으니까 가로부터 해야 됩니다. 그죠? 자, x 곱하기, 자, 나누기 되어 있으니까 z분의 y라고 먼저 적어줘야 되고, 그죠? z, 엑스와이가 곱해지겠죠. 자, 사 번입니다. 자, 순서대로 해야 됩니다. 자, x 입장에서 z가 나누고 있고, 그죠? 그 상태에서 y가 곱하고 있는 거다, 그죠? z분의 엑스와이. 그래서 일, 이, 삼, 사 번은 다 똑같네요. 자, 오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x 입장에서 y를 나누고 있고, 자, 나누기 z라고 되어 있으니까 y분의 x, 자, 곱하기로 바꾸고, 그죠? z분의 일 역수를 취해집니다. 자, 그러면 와이제트분의, 그죠? x 이렇게 될 거니까 오 번만 다른 모양이 되겠네요. 자, 조금 반복해서 풀어봐야 될 문제입니다. 삼 번 이것을 계산하면, 자, 아래쪽에 적어놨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숫자는 숫자끼리 십이 되겠죠. 자, 문자는 일 더하기 삼 이렇게 x의 네 제곱이 될 거고, y는 제곱하고 다섯 제곱이 이렇게 더해지겠네요. 자, 그래서 십이의 x의 네 제곱, y의 일곱 제곱, 그죠? 십이 엑스 네 제곱, y의 일곱 제곱. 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아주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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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자, 사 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자, 하나씩 한번 풀어볼게요. 자, 제곱 먼저 풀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플러스 사 엑스의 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 곱하기, 자, 마이너스 x 세제곱에 y 돼 있습니다. 자, 부호 먼저 합니다. 마이너스 숫자 합니다. 사. 자, x의, 그죠? 다섯 제곱이 되겠죠. 이 더하기 삼이 될 거니까. 자, y는 혼자 있네요. 그죠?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일 번은, 그죠? 맞네요. 일 번은 맞고. 자, 이 번입니다. 자, 나누기 되어 있습니다. 자, 십 나누기 오니까 숫자는 이. 자, 그 다음에 a에다가는, 그죠? 이 빼기 일이 될 거고, 자, b에다가는 삼 빼기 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 a, 그 다음에 b 이렇게 될 거니까 이 번도 맞네요. 자, 삼 번입니다. 자, 앞쪽에 두 개 먼저를 해볼까요? 자, 부호는 마이너스. 자, a의 세제곱하고 일 제곱이니까 네 제곱 되겠죠. 자, b의 제곱 더하기 곱하기 제곱이니까 네 제곱 되겠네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나누기 할 겁니다. 자, 제곱 먼저 풀어야 되니까 a의 이 곱하기 이 네 제곱, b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나누기니까 그죠? 부호부터 판단하면 마이너스, 그죠? a 네제곱 a 네제곱이니까 숫자는 사라질 거고 b만 남겠네요. 그죠? b만 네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b의 제곱, 정답이 맞네요. 자, 사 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곱 먼저 합니다. 자, 부호는 플러스 이의 제곱 사, 자, x의 여섯 제곱, y의 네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자, 곱하기 삼의 xy 제곱, 그죠? 나누기 육 x의 네 제곱, y의 다섯 제곱 돼 있네요. 자, 한꺼번에 한번 해볼까요? 자, 제일 앞에 있는 것을 기준으로 사에다가 삼을 곱하고 육을 나누고, 그죠? x, 자, 여섯 제곱에다가 곱하기 한번 하고, 그리고 나누기니까 빼기 하고, 자, y, 자, 네 제곱에다가 곱하기 이니까, 곱하기 제곱이니까 더하기 이 하고, 자, 나누기니까 빼기 오 하고 이렇게 되겠죠. 좀 복잡하다, 그죠? 자, 계산을 먼저 해보면, 자, 여기 약분하면은 삼으로 약분하면 이, 삼으로 약분하면 일, 이로 약분하면 일, 이로 약분하면 이. 그죠? 따라서 숫자는 이만 남아있을 것이고, 자, x의 칠 빼기 사니까 세제곱, 자, y의 육 빼기 오니까 일 제곱. 자, 그래서 이 번도, 이 번이 정답이 아니네요. 그죠? 자, 이 번이, 그죠? 여기에 정답이 좀 차이가 납니다. 그죠? 제곱이 있고 여긴 제곱이 없다. 그죠? 자, 오 번 한번 풀어볼게요. 자, 모양이 조금 복잡하지만, 그죠? 숫자는 숫자대로 한번 가져가 볼게요. 자, 육하고 나누기니까 곱하기 삼분의 이로 바꾸면 되겠죠. 자, 곱하기 숫자는 끝났고, 자, 문자 봅시다. 자, 문자는 x의 네 제곱을 기준으로 중간에 놓고 마지막에는 곱하기가 되어 있으니까 더하기 일. 자, 곱하기, 자, y의 제일 처음에 일 제곱 돼 있고 나누기 돼 있으니까 빼기 삼이 될 거고, 곱하기 돼 있으니까 더하기 삼이 되겠죠. 자, 이렇게 될 거고 숫자는 사가 되겠네요. 자, x의 다섯 제곱, 자, y의 일 제곱. 자, 그래서 사 번은 그죠? 맞네요. 따라서 정답은 그죠? 사 번만, 사 번만 틀렸습니다. 자, 오 번 다음을 계산하면, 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세제곱부터 풀어야 되겠다. 그죠? 자, x의 여섯 제곱, y의 아홉 제곱. 자, 나누기, 그죠? 뭐, 이 나누기 돼 있는데, 그죠? 그대로 가볼까요? 자, 나누기, 자, x의 네 제곱, y의 여섯 제곱, 그죠? 이. 자, 그 다음에 곱하기, 자, 마이너스를 제곱하니까 부호는 플러스, 자, 숫자는 십육, x의 일 곱하기 이니까 이, y의 이 곱하기 이니까 사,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자, 숫자부터 해봅시다. 자, 일 나누기, 그죠? 이분의 일, 그 다음에 곱하기 십육 이렇게 따로 떼고, 자, x에, 그죠? 여섯 제곱에, 자, 나누기니까 빼기 사, 곱하기니까 더하기 이, 자, y에 아홉 제곱에 나누기니까 빼기 육, 곱하기니까 더하기 사, 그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숫자, 자, 일 곱하기 역수니까, 그죠? 일분의 이 이렇게 될 거고, 곱하기 십육. 자, 그 다음에 문자는 이 더하기 이니까 사. 자, y. 자, 구 빼기 육은 삼, 삼 더하기 사니까 칠 이렇게 되겠네요. 자, 숫자만 계산하면 삼십이에 x 네 제곱, y의 일곱 제곱. 삼십이 아니고, 그죠? 삼십이 x 네 제곱, y 일곱 제곱, 그죠? 얘가 정답이겠네요. 얘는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네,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높이가, 자, 높이니까 h라고 적을게요. 자, 이 엑스의 전체의 제곱 돼 있습니다. 자, 얘 먼저 풀면은 사 엑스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자, 넓이가, 그죠? 넓이는 대문자 S를 씁니다. 사십팔의 x의 세제곱에 y의 제곱인, 자, 삼각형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죠? 삼각형, 그죠? 이렇게 돼 있어서, 그죠? 자, 이 높이, 그죠? 높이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그죠? 넓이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밑변의 길이를, 그죠? 어, 뭐라고 할까요? A라고 한번 해볼까요? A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라는 것은, 그죠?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는 밑변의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 그죠? A만 남기고 넘기면 좋겠네요. 자, A만 남기고, 그죠? S가 있는 쪽으로 다 넘깁니다. 자, 이분의 일을 넘기면, 그죠? 이가 될 거고, 자, 곱하기 H니까 넘어가면, 그죠? H분의 일 이렇게 되겠다. 그죠? 자, 그러면은, 그죠? 조금 다르게 표현해 보면, 그죠? 이에스가 될 거고, 그죠? 나누기 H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요 모양을, 그죠? 그죠? 그대로 가져와서 A는, 자, 이 곱하기, 자, S 자리에다가 사십팔의 X의 세제곱, Y의 제곱 넣고, 자, 나누기, 자, H 자리에다가 사 엑스의 제곱을 넣습니다. 자, 그럼 숫자 먼저 합시다. 자, 구십육에다가 나누기 사를 할 거고, 자, X의 세제곱에다가 나누기 제곱이니까 나누기 빼기 이. 자, Y는 없으니까 그대로 둡니다. 자, 그러면은 이십사가 될 거고, X, Y의 제곱이, 그죠? 바로 밑변이 되겠네요. 밑변.
그죠? 밑변의 길이, 밑변의 길이, 그죠? 자, 그리고 이 눈을 이렇게 살짝 지워주는 게 제일 좋겠네요. 자, 밑변의 길이를 구해봤습니다. 자, 칠 번 어떤 식에서, 자, 어떤 식, 자, 어떤 식을, 그죠? A라고 둡시다. 그죠? A. 자, A에다가, 그죠? 이것을 원래 더해야 할 것을, 그죠? 이게 원래 해야 되는 계산입니다. 그죠? 원래 해야 되는 계산을, 그죠? X의 제곱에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를 더해야 할 것을 뺐더니, 자, 뺐답니다. 그죠? 자, A 빼기 x의 제곱에 더하기 이엑스 빼기 이를, 그죠? 더해야 할 것을 잘못해서 빼버렸답니다. 자, 그렇게 했더니 그 결과가 x의 제곱에 더하기 x 더하기 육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어떤 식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실제로 원래 하던 계산을 할 필요가 없겠네요. 자, a만 구하면 되겠다. 그죠? 자, a는, 자, 원래 여기 있던, 그죠? x제곱에 플러스 x 플러스 육은 적고, 그죠? 자, 이거를, 그죠? 통째로, 통째로 이항했다고 생각하면, 그죠? 여기가, 그죠? 플러스가 되겠죠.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가 될 거고, 이렇게 넘어와지겠네요. 자, 그러면은 x의 제곱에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이, 그죠? 자, 요거 두 개 서로, 서로 동류항이나, 그죠? 그래서 이엑스의 제곱이 될 거고, 자, 이번에는 얘랑, 그죠? 얘랑 동류항이다, 그죠? 그래서 삼 엑스가 될 거고, 육 빼기 이니까 더하기 사, 그죠? 그래서 어떤 식, 그죠? 따라서 어떤 식이라는 것은, 그죠? 요렇게 답을 적을 수가 있겠습니다. 되겠죠? 팔 번 이 식을 계산하면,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삼의 x의 제곱에, 그죠? 중괄호 열고 오엑스. 자, 소괄호부터 풀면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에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얘랑 얘랑 계산을 해야 되겠다. 그죠? 자, 삼 엑스의 제곱에, 그죠? 중괄호 그대로 열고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하고, 그죠? 중간에 팔 엑스가 되겠죠. 삼 더하기 오니까 자, 빼기 십일 이렇게 될 거고, 자, 삼 엑스 제곱에, 자, 부호 바꿔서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일, 그죠? 세 개가 부호가 다 바뀌었는지 확인 꼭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계산하면, 그죠? 오 엑스의 제곱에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일. 자, 오 엑스 제곱 아니고 엑스 제곱 아니고 오 엑스 제곱 아니고 됐고, 마이너스 팔 엑스 여기 있다. 그죠? 마이너스 팔 엑스 아니고 플러스 십일까지 됐으니까, 그죠? 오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구 번 이 식을 계산하였을 때 x제곱의 계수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나누기 되어 있으니까, 그죠? 이렇게 나눠줘 볼게요. 마이너스 사 엑스를 십이 엑스의 제곱하고, 그죠? 자, 더하기 돼 있는, 더하기 돼 있는, 자, 사 엑스에다가도 마이너스 사 엑스를 나누어 주고, 그죠? 분배 법칙을 써줬습니다. 자, 더하기. 자, 이 부분을 조금 고치면 곱하기, 그죠? y분의 이가 되겠죠. y분의 이. 자, 그래서 마이너스 삼의 x제곱 y에다가도 곱하기 y분의 이 이렇게 해주고, 자, 더하기 이 와이에다가도 곱하기 y분의 이, 그죠? 이렇게 해주면은 계산이 간단해지겠네. 자, 부호는 마이너스, 숫자는 삼, 문자는 x. 자, 부호는 마이너스다, 그죠? 자, 부호는 마이너스. 자, 숫자는 일, 문자도 없으니까 다 약분되니까 일이 되겠네요. 자, 더하기. 자, 부호부터 합시다. 부호는 마이너스, 숫자는 육, x는 혼자 있고 y는 약분돼서 없어지겠네요. 자, 더하기. 자, 숫자 이, y 약분될 거고 숫자 이. 자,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자, 숫자끼리 계산하면은 그죠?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죠. 자, 구하라고 한 것은 x제곱의 계수를 구하랬으니까 마이너스 육 정답이 되겠다. 그죠? 마이너스 육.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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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자, 십 번 이것을 계산하면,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거 두 개는 동류항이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그대로 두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 그죠? 나누기 하고 있으니까, 그죠? 이렇게 한번 나누고 이렇게 한번 나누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앞과 뒤에 사이에는, 그죠? 중간에는 빼기 형태로 이렇게 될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자, 팔 엑스의 네 제곱, y의 네 제곱에다가 나눠주고, 자, 사 엑스의 다섯 제곱, y의 세제곱에다가도 나눠준 겁니다. 자, 가로를 풀면 이 제곱이니까 사. 자, x의 네 제곱, y의 제곱이 되겠죠. 자, 똑같이 사 엑스의 네 제곱, y의 제곱이 되겠죠. 자, 앞쪽 하면은 숫자는 이, x는 약분될 거고 y만 두 개 남겠네요. 마이너스 숫자는 일, x는 하나 남을 거고 y가 하나 남겠네요. 자, 그래서 얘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이 와이 제곱, 이 와이 제곱, 네, 이 와이 제곱, 이 와이 제곱 됐고, 그죠? 마이너스 엑스와이, 그죠? 마이너스 엑스와이 아니고, 그죠? 마이너스 엑스와이 돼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십일 번. 자, 이것을 계산하면 다음과 같이 된다. 이때 자연수 에이비씨의 값을 한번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자, 백팔십이라는 것을 소인수분해 보면 되겠다. 그죠? 자, 백팔십이라는 것을 소인수분해를 한번 해봅시다. 그죠? 이로 하면 구십, 그죠? 이로 하면 사십오, 그죠? 이로 하면은 이로 하면 안 된다. 그죠? 삼으로 하면은 십오, 그죠? 삼으로 하면 오, 그죠? 따라서 백팔십이라는 것은, 백팔십이라는 것은, 그죠? 이의 제곱에 삼의 제곱에 오인데, 그죠? 거기다가 우리는 지금 세제곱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 전체에다가 세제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에다가는, 그죠? 여섯 제곱, 삼에다가는 여섯 제곱 곱하기니까, 그죠? 자, 오에는 세제곱이 되겠죠. 자, 요게, 그죠? 에이비씨다, 그죠? 자, 그죠? 요 그대로 한번 적어 볼게요. 그죠? 음. 자, 요 상태에서 바로 한번 따져봅시다. 자, A라는 것은, 그죠? 세제곱 안쪽에 있는 여기다, 그죠? 그래서 바로 얘가 A가 되겠네. A. 그죠? A 값은, 그죠? 이. 자, B의 값은 다 했을 때, 그죠? B의 제곱이니까 요 자리겠네, 그죠? 그래서 B의 값은 육. 자, C의 값은 오의 세제곱이, 그죠? 오의 세제곱 이렇게 됐으니까 C의 값은 삼. 따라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이 더하기 육 더하기 삼이니까 팔에다가 십일이 되겠네요. 자, 십이 번. 자, A, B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A 나누기 B를 구하려고 한다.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일 번 A를 간단히 하여라. 자, 곱하기 되어 있으니까 숫자부터 곱하면 부호는 마이너스, 숫자는 십이. 자, x의 제곱에다가, 그죠? 곱하기니까 더하기 일. 자, y의 세제곱에다가 곱하기니까 더하기 이 이렇게 되겠네요. 자, 마이너스 십이의 x의 세제곱, 그죠? y의 다섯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b를 간단히 하라. 자, b 간단히 해볼게요. 자, 나누기니까 숫자는 사 되겠죠. 자, 그 다음에 x의 자, 세제곱, 그죠? 빼기 일 이렇게 될 거고, y의 네 제곱, 그죠? 빼기의 삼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사 엑스의 제곱 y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제 a 나누기 b입니다. 그죠? 자, a 나누기 b. 자, a 나누기 b. 자, a 나누기 b니까 한번 적어 볼게요. 자, a가 마이너스 십이, x의 세제곱에 y의 다섯 제곱. 자, 나누기 사의 x의 제곱에 y. 됐죠? 자, 나누기니까 숫자부터, 자, 부호는 마이너스 사 나누기 사, 십이 나누기 사니까 삼. 자, x의 그죠? 세제곱 빼기 이가 될 거고, y의 다섯 제곱 빼기 일이 되겠죠. 자, 마이너스 삼의 x, y의 네 제곱. 자, 이렇게 정답이 되겠네요.
자, 십사 번. 자, 어떤 식을, 자, 어떤 식을 A라고 두겠습니다. 자, 어떤 식을 마이너스 삼분의 사의 A의 세제곱의 B로, 자, 나누어야 하는데 잘못하여, 그죠? 잘못하여, 자, 잘못하여 곱해야겠다, 그죠? 자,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사 A의 세제곱의 B. 자, 그랬더니 그 결과가 잘못한 계산 결과가 팔 에이의 다섯 제곱에 B의 네 제곱이 되어 있답니다. 자, 이때 바르게 계산한 식을 구하세요. 그죠? 바르게 계산한 것까지 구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A만 남기고, 그죠? A식을 먼저 한번 구해봐야 되겠다. 그죠? 자, 팔 에이의 다섯 제곱, 그죠? B의 네 제곱. 자, 곱하기. 자, 이항 해봅시다. 자, 마이너스, 그죠? 사 에이의 세제곱에 B가 다 밑으로 갈 거고 삼만 이렇게 위로 가겠네요. 자, 그러면은 부호부터 판단해 볼까요? 부호 마이너스. 자, 숫자 약분하면은 이하고 여기는 일이 되겠죠. 숫자는 이 곱하기 삼이니까 육 되겠네요. 자, 문자는 A는 세 개 약분될 거니까 두 개만 남겠고 B는 세 개가 남겠네요. B는 세 개. 자, 이게 바로 어떤 식, 이제 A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바른 계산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육 에이의 제곱에 B의 세제곱. 자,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고칩시다. 곱하기 마이너스, 자, 사 에이의 세제곱에 B가 여기에 내려올 거고 삼이 이렇게 올라가겠다. 그죠? 자, 그러면은, 자, 부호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자, 숫자는 약분을 하게 되면, 자, 이로 약분하면 삼, 이로 약분하면 이. 자, 그래서 숫자는 이분의 구 이렇게 되겠네요. 자, 문자는, 자, 곱하기. 자, 문자는 A가 밑에 하나 남겠다. 그죠? 자, 그리고 나서 B는 위에가 두 개가 남겠네요. 이렇게. 따라서, 그죠? 이 에이분의, 그죠? 구 비의 제곱이, 그죠? 올바른 계산이 되겠네요. 자, 십오 번. 자, 이 식을 계산하면 이렇게 된다. 이때 상수 x, y, z를 구해오시오. 자, 상수라는 말은, 그죠? 간단하게 생각하면 그냥 숫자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그죠? 세제곱을 풀어야 될 거니까 자, 마이너스, 자, A의 여섯 제곱, 그죠? B의 세제곱, 자, 곱하기. 자, X는 숫자입니다. 숫자. 자, 그래서 제일 앞에 적어주고 A의 제곱, 그죠? B의 네 제곱. 자, 나누기는 그대로 한번 적어주고 제곱부터 풉시다. 자, 이의 제곱 사, A의 제곱, 그 다음에 구, B의 여섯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자, 앞쪽 파트부터 먼저 할까요? 자, 얘는, 그죠? 얘는, 자, 쟤는, 자, 부호 마이너스 숫자는 x. 자, 곱하기, 자, a에 육 더하기 이니까 팔. 그 다음에 b에 삼 더하기 사니까 칠. 자, 이제 곱하기로 바꿉니다. 자, 이제 이 부분을 곱하기로 바꾸게 되면, 자, 구 비의 자, 여섯 제곱, 그 다음에 사 에이의 제곱, 그죠? 이렇게 되겠죠. 자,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자, 숫자부터, 자, 마이너스, 자, x가 있는데, 그죠? 거기다가, 그죠? 구분의 사를, 그죠? 이렇게 곱한 꼴이 될 거고, 자, a에, 그죠? 여덟 제곱에 더하기 제곱이 될 거고, 자, 곱하기 b는 칠하고 여섯 개, 약분해 보니까 b는 한 개만 남겠네요. 자, 정리를 한번 해보면, 자, 마이너스 구분의 사 엑스, 정도 x가 좀 표현이 그렇지만 숫자입니다. 숫자. 자, a의 열 제곱에 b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문제에, 그죠? 마이너스 사 a의 y제곱에 b의 z 이렇게 돼 있다. 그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첫 번째 마이너스 구분의 사 엑스라는 것이 숫자니까 얘가 마이너스 사입니다. 그죠? 그래서 얘 둘이 약분돼야 되겠다. 그죠? 자, 따라서 그죠? x의 값은, 그죠? 일, 구, 구가 되면 되겠네. 구. 그러면 약분돼서, 그죠? 마이너스 사만 남겠다. 그죠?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그죠? 여기 있다. 그죠? y의 값이 요 자리에 있으니까, 그죠? y의 값은 십. 자, b에는, 그죠? 여기 일이 생략되어 있으니까, 그죠? 여기가 z가 되겠다. 그죠? 그래서 z의 값은 일. 자, 그래서 우리에게 구하라고 한 x 더하기 y 더하기 z. 자, 구 더하기 십 더하기 일. 그래서 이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정육면체 A와, 자, 여기서는 정육면체이고, 자, 이 직육면체 B가 있다. 두 입체도형의 부피가 같을 때, 그죠? B의, 직육면체 B의 높이를 한번 구해보세요. 되어 있습니다. 자, 자, A는 정육면체니까, 그죠? 자, 부피라는 표현은 V라고 쓰면 좋겠습니다. 그죠? V, 부피다. 그죠? A의 부피. 자, 그러면은 정육면체니까, 그죠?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가 될 텐데, 정육면체는 여기 다 똑같다. 그죠? 그래서 가로 길이를, 그죠? 세제곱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가로 길이가 에이비 제곱이니까, 그죠? 그걸 세제곱한 게 실제로 부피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A의 세제곱에 B의 여섯 제곱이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B의 부피입니다.
자, B의 부피. 자, B의 부피 V 쓰고, 자, 가로 길이 A의 제곱 B, 자, 세로 길이 A의 제곱 B, 그죠? 돼 있고, 이제 높이를 모르니까 그죠? H라고 표현을 합시다. 자, 그러면은 A의 네 제곱, B의 제곱에 그죠? H가 하나 이렇게 곱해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부피가 같다 그랬으니까 그죠? A의 부피랑 그죠? B의 부피가 같겠죠. 자, 그러면은 A의 세제곱에 B의 여섯 제곱이라는 것이 B의 부피 A의 네 제곱에 B의 제곱에 그죠? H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자, 따라서 그죠? H라는 것은 그죠? 넘어가면 A의 세제곱, B의 여섯 제곱이 있는데 넘어가면 A의 네 제곱, 그죠? B의 제곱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A는 이제 약분돼서 밑에 하나 남을 거고 위에 B가 네 개 남겠네요. 따라서 높이. 자, 높이라는 것은 그죠? 여기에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자, 모두 열일곱 문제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다시 한번 반복해보고 시험 준비하도록 합니다. 수고했습니다.